M경제 뉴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번 뉴스는 씨엔알 한국 기업 최초로 미국서 임상대행 나섭니다. 자, 우선 개요부터 보시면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설립이 됐고요. 임직원 수 같은 경우에는 사백이십일 명이 있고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했습니다. 꽤 좀, 어, 늦은 시점에 좀 상장을 좀 했죠. 음, 설립한 지 십사 년 뒤에, 어, 코스닥 시장에 들어오게 됐고 한국 최초로 최대 알오씨라고 하고요. 한국 매출 일 위라고 합니다. 작년 매출이 사백삼십이억이고요. 영업이익은 육십일억이라고 합니다. 자, 알오, 씨알오가 뭐 하는 거냐면 임상 수탁기관이라고 합니다. 자, 미국에서 신약 허가와 관련된 정보를 제일 많이 알고 있는 CRO 업체 한 곳의 지분을 확보해서 파트너십을 구축을 했다고 합니다. 자, 미국에서 임상 분야 CRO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데 국내 회사들이 신약을 개발해 미국에 진출하려면 현지 기관에 임상시험 계획을 신청을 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아이엔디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에서 경험이 풍부한 회사와 함께 하게 됐다. 그래서 올 하반기부터 미국 공동사업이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자, 지난해 여러 바이오벤처가 코스닥 상장의 벽을 넘지 못했는데도 그해 십이월 코스닥 상장에 성공한 데에 대해서는 국제적인 기준에 맞게 재무제표를 만들고 꼼꼼하게 준비를 한 결실이라고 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 지분을 인수한 미국의 씨오, 씨알오는 해외 글로벌 제약사들을 고객으로 두고 있기 때문에 씨엔알 리서치가 자체 아이티 솔루션을 구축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하고, 특히 이런 솔루션들이 도움이 되는 것도 마찬가지이고, 제약사들이, 국내 제약사들 혹은 국내 이제 바이오 임상을 좀 필요로 하는 회사들이 이 씨엔알 리서치만 좀 제대로, 어, 정보를 갖추고 있다면 뭐 임상 실패라든가 이런 거 좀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우선 상장 전부터 좀 보시면, 어, 연매출이 삼백사십일억 원, 그 다음에 사백삼십이억 원, 그 다음에, 어, 올해는 오백억을 좀 넘긴다라는 걸로 좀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씨엔알리서치 일봉입니다. 자, 일봉 이렇게 보시면은 그래도 최근 오월 초에 이천 원 정도를 넘겼던 적이 있고요. 물론 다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주봉을 보시면 굉장히 좀 뜬금스러운 그런 상황들이 펼쳐지는데 이게, 어, 스팩주하고 합병이 되면서 상장한 기업이라고 합니다. 정확하게 알아보니까. 그래서 십이월 십칠일 날 상장을 했다고 하니까요. 아무래도 요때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상장 이후에, 어, 바닥을, 어, 좀 다지고 그 이후에 상승을 살짝 한 후로 횡보세를 걷다가 소폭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또 하락의 흐름을 좀 타고 있는 씨엔알리서치 아닌가 싶고요. 십이월에 상장을, 어, 한 부분인 만큼 네, 주가는 사실 좀 하락의 모멘텀이 좀 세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뭐 거래량도 이제 기관이 거의 들어오지 않고 거의 뭐 외국인만, 예, 샀다 팔았다 하는 정도, 예, 수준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외국인이 좀 얼만큼 뭐 사주고 하냐 요거에 좀 차이가 있을 것 같고, 아, 그래도 기관이 좀 사고 판 흔적들이 있긴 하네요. 삼월달, 사월달 요때는 음, 네, 어쨌든 그렇게 좀 나와 있고요. 그래도 최근에 오월달에 움직인 거는 이제 요것 때문에 그런 것 같네요. 에이피트 바이오하고 네, 국내 일상 위탁 계약을 좀 맺었다. 요것 때문에 한번 간 것 같고, 그 이후에는 사실 뭐 딱히 뭐 중요한 건 없어 보이고, 또 올해 일 분기 실적 나왔지만은 네, 십오억이 나왔네요. 십오억. 일 분기 실적이 십오억이 찍히고, 어, 근데 그 앞전 실적들은 예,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안 나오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네, 나오진 않는 것 같고, 음, 좀 애매하네요. 매출액이 백억 원 조금 넘는데 이게 사 분기를 간다고 하더라도 오백억이 살짝 안 될 것 같기는 한데, 어, 거의 신규 상장 종목이라고도 보니까 조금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분기도 그렇고. 우선 아까 뭐 하는 기업인지는 알아냈고, 자, 연평균 성장률이 팔 점 칠 퍼센트 정도 되는 시장이라고 하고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사백칠십삼억 달러 규모로 확대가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 선도 업체라고 하고 있고, 매출을 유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뭐 너무, 어, 좋지 않아가지고 상황이. 네, 이게 뭐 주가가 뭐 튀겠다 안 튀겠다 뭐 이런 것보다는 상장 이후에도 이게 계속 떨어졌다가 뭐 반등한 것도 아니고 엄청난 횡-, 횡보세에 이어서 살짝 소폭 이제 하락의 분위기를 잡고 있는 거라서, 네, 여기는 이제 실적들을 좀 보고, 이게 또 한번 가면 상한가 찍긴 쉽겠죠. 네, 가격도 싸고 물론 매물이 많긴 하지만은 가격대가 워낙 싸가지고 뭐, 뭐 천주 뭐 이거 매수하는 거는 사실 뭐 금방 매수하죠. 백만 원만 있어도 천주인데. 네, 그래서 지금 거래량만 좀 어느 정도 받쳐준다면, 네, 뭐 나중에는 올라갈 수도 있지 않나 싶고요. 네, 결국에는 좀 이거 이런 이제 위탁 임상 계약이 좀 맺어져야만 어, 주가가 좀 올라가는 그런 회사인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그렇다면 좀 바이오주들이 좀, 좀 살아나야 좀 갈 수 있지 않나 싶어요. 여러 가지 투자가 진행이 되고, 어, 임상을 해야겠다라는 이제 기준점이 도달하면 이제 위탁 생산을 하는 거니까, 위탁 계약을 하는 거니까, 네, 그 부분에서 좀 들여다 볼 필요는 있겠다라고 생각이 좀 들지만은, 아, 예, 투자의 모멘텀이 사실 그렇게 크게 보이진 않네요. 네. 네, 여기 업종은 제약이라고 좀 되어 있고요. 뭐 같은 업종인 회사가 있을까요? 네, 뭐 찾아보니까 이제 비임상 CRO 업체들은 많은데 그냥 임상 전문 CRO 회사는 없네요. 그래도 이제 하나만 본다면 드림씨아이에스, 네, 여기만 이제 네, 가능하다고 보고 있어요. 어, 글로벌 CRO 업체인 회사가 이제 최대 그 지분을 좀 가지고 있고요. 아, 저쪽도 지분 구조 좀 봐야겠네요. 네, 여기가 이제 글로벌 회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최대 주주를 좀 들고 있고요. 어, 좀 보실게요. 여기다 역시 거래량이 없는 상태이고 시가총액도 더 훨씬 작죠. 육백칠십팔억 원 정도. 네, 여기는 뭐 나중에 상장하거나 뭐 그런 건 아니겠죠. 네, 다시 한번 좀 봅시다. 언제 상장했는지. 네, 뭐 그런 얘기들은 예, 없네요. 네, 그런 얘기들은 좀 없고, 어쨌든 주봉상, 일봉상으로, 주봉상으로 봤을 때 바닥권에 위치해 있는 건 맞지만은, 어, 최저점 위치는 좀 아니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 월봉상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 년도에 이 년 전에 상장을 했었네요. 어, 보유매수 물량이나 이런 것들은 다 풀렸을 것 같고, 와, 정말 이 년 내내 뭘 올라간 적이 없네요.
예, 계속 이 년 동안 거의 떨어지기만 했고 중간중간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은 과연, 어, 중간에 어중간하게 잡은 사람부터는 사실 이게 올렸다고 해도 탈출하기 쉽지는 않았을 것 같고 다 대부분 손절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더 추가적으로 떨어졌을 때는 손절의 느낌이 좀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물론 이때는 더 하락장이기도 했지만, 네, 그래서 요때도 마찬가지였을 것 같고, 그다음 최근에 오름세를 살짝 탔긴 했지만은, 네, 막판에, 어, 조금 다시 하락세를 좀 겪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뭐 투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은 거의 뭐 외국인이 샀다 팔았다 하는 정도이고, 네, 그다음에 뉴스 보시면은 아, 네, 자, 제삼자 유상증자도 또 했고, 네, 어, 한 건 되게 많네요. 네, 중국 일 위 기업하고, 네, 수주 급증하고 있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 뭐 그거에 비해서는 주가가 많이 오르지도 않았고, 네, 캐몬과 신약 개발 전주기 현무 업무 협약 뭐 이렇게 되어 있고, 네, 뭐 뭐가 없네요. 네, 딱히. 그래서 우선 아직까지는 이제 시장에서 어, CRO 기업이라는 것 자체가 좀 매력도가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좀 살펴는 봐야겠지만, 사실 뭐 여기도 재무제표는 뭐 나쁘지는 않은데, 네, 그렇다고 썩 좋은 것도 아니죠. 네, 피이알도 생각보다 높고, 뭐 이런 주들일수록 피이알이 막 두세 배 막 이렇게 되면 매수할 만은 하지만은 그렇지도 않고, 씨엔알리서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퍼이기는 하지만은, 네, 뭔가 좀 신뢰가 안 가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그냥 이런 기업이 있다, 아, 정도만 소개시켜드리고, 또 이제 시장에서 씨알오라는 얘기가 좀 들리면 그때 한번 이제 기억나시면 한번 찾아서, 네, 투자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네, 그때는 좀 가능하지 않을까. 네, 단타 테마성 요 정도까지만 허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